안녕하세요. 이영진 자문역입니다. 오늘 장초반 쏘카의 주가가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 전달드리기 전에 저희는 제도권 투자자문사로 종목 상담이나 투자 자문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꼭 도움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공유업체 쏘카의 주가가 장 초반 급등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주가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팔 분 기준 쏘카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이십일 점 칠오 퍼센트 오른 만 칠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개장 직후 이십삼 점 영팔 퍼센트 급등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급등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번 주가 상승은 최대 주주인 이재웅 전 대표 측의 공개 매수 공고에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재웅 전 대표가 소유한 벤처캐피탈 업체 에스오큐알아이가 오늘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쏘카 보통주 십칠만 천사백이십구 주 지분율 영 점 오이 퍼센트를 주당 만 칠천오백 원에 공개 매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개 매수 경영권 분쟁 가능성과도 연결될까요? 업계에서는 이번 공개 매수가 이 대 주주인 롯데렌탈과의 경영권 분쟁을 대비한 전략적 움직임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현재 지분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재웅 전 대표 측 지분 에스오큐알아이 십구 점 이영 퍼센트, 이재웅 개인 지분 구 점 구구 퍼센트, 박재욱 현 대표 지분 이 점 구팔 퍼센트, 특수관계인 및 우호 지분 포함 총 사십오 퍼센트이고 이 대 주주 롯데렌탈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지분 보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쏘카 지분 십일 점 팔일 퍼센트 매입 이후 지속적으로 지분 확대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이번 공개 매수가 쏘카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롯데렌탈이 이에 맞서 어떤 대응을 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경영권 다툼이 본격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외에도 살펴볼 만한 투자 포인트로는 첫째, 쏘카의 신규 서비스 출시입니다. 쏘카는 최근 전기차 공유 서비스를 도입하며 친환경 모빌리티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부의 친환경 정책과 맞물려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둘째, 쏘카의 해외 시장 진출 소식입니다. 쏘카는 동남아시아 지역으로의 서비스 확대를 발표하며 글로벌 모빌리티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움직임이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셋째, 쏘카의 기술 혁신입니다. 쏘카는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선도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기업 가치 상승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쏘카의 재무 실적 개선입니다. 최근 발표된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쏘카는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에서 긍정적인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기업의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을 나타내는 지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쏘카 주가 급등에 대한 주요 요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